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의 자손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와 각기 본성에 이른 자. 아멘. 이 에스라서 2장이 많은 낯선 이름들을 소개합니다. 그 이름들을 읽으면서 아마 평생 설교를 해도 에스라 2장을 본문으로 설교하는 설교자가 거의 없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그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무엇을 설교해야 할지 어떤 맥을 찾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낯선 이름들만 마치 공동묘지에 우리가 모르는 사람들의 이름이 비석처럼 세워져 있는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읽어가면서 지나칠 수 없는 말씀이기 때문에 오늘 묵상의 주제가 이 본성에 이른 자, 본성에 이른 자. 이 본성에 이른 자들이 몇 명이냐? 64절에 보면 42,360명, 42,360명. 그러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백성들이 다 무너지면서 앗수르의 포로가 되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고, 그 앗수르, 바벨론 모두 다 이제는 페르시아 왕의 지배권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학자들의 의견에 따르면 그 당시 포로로 붙들려갔던 사람들의 수가 대략 200만에서 300만 명이라고 헤아립니다. 그러면 가장 적게 잡아도 200만 명, 200만 명 가운데 42,360명, 백분율로 환산해 보면 그저 2% 정도밖에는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본성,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얼마나 되겠느냐?
모두가 들어가면 좋겠지만은 오늘 이 에스라서의 말씀에 우리가 견주어서 살펴보면 그저 2%, 3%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 그건 왜 그러느냐? 지금 바벨론의 포로가 돼서 몇 년이 지났습니까? 70년. 그러면 70년 동안 그곳에 매우 익숙해진 생활입니다. 우리가 미국에서 20년, 30년, 70년을 산 후에 고향으로 가시오 그러면 선뜻 나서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위기입니다. 더군다나 그 당시 이들이 끌려갔던 그 포로 지역에서 예루살렘까지의 거리가 대략 16,000km입니다. 그러니까 교통수단이 발달되지 않은 때에 그 가축들도 많습니다. 5명당 한 마리의 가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축을 데리고 그들의 이삿짐을 짊어지고 그 16,000km를 걸어온다 그러면 한 5만 명이 최소한도 한 120일을 걸어야 됩니다. 그 걷는 길도 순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종합해 보면 마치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는 여정과 비슷합니다. 요즘 예수 믿기가 참 어려운 시대라고들 합니다. 교회 가는 것도 마음대로 갈 수 없고 예배하는 자유도 점점 힘들어지는, 그러니까 본성에 이른 자, 이게 얼마나 힘든 여정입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본성이라고 하는 것, 과연 이 본성이 무엇이냐? 그래서 우리 역사적인 배경, 어느 시대라고 했습니까? 페르시아 시대. 앗수르에 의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결국은 바사, 페르시아에 의해서 완전히 역사가 두 번, 세 번째 바뀐 겁니다. 그래서 에스라서의 목표가 회복입니다. 회복. 하나님에 대한 신앙, 성전에 대한 신앙, 제사에 대한 신앙. 요즘으로 말하면 교회와 예배에 대한 신앙이 하나님의 뜻대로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을 어제 소개했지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감동을 주면 그 감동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갑니다. 그래서 이 에스라서에 대한 예언적인 배경을 보면 참 놀랍습니다. 이사야 44장 28절에 고레스라고 하는 이름이 소개됩니다.
이때가 언젠고 하니 에스라서가 기록되기 200년 전입니다. 기원전 8세기. 그러니까 200년 전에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앞으로 고레스라는 목자가 등장한다. 조금 볼까요? 이사야 44장 28절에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그는 나의 목자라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중건되리라. 예? 이게 에스라서가 기록되기 200년 전의 사건임, 200년 전의 예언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고레스 그러면 그 이름이 생소합니다. 그게 200년 만에 드디어 역사 무대 위에 오른 겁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거기에다가 정확한 횟수를 밝혔습니다. 70년이 차면, 70년. 물론 에스라서와 좀 근사한 연대이기 때문에 기원전 6세기니까 200년 전에 고레스라고 하는 예언을 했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70년이라고 하는 예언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에스라서는 어떤 사건이냐, 제2의 출애굽 사건이라고 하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옛날 출애굽의 사건이 역사적으로 모든 유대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미해져 버린 겁니다. 그때의 감격과 기쁨, 그때의 하나님에 대한 열망, 이런 것들이 다 식어버렸습니다. 그러자 바벨론 포로 생활을 70년으로 단축해서 그 생활을, 처음 사랑을, 처음 감격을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어떤 고난의 문제가 닥쳐올 때에 바로 그 하나님의 의도가 있습니다. 너희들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처음의 감격과 그 삶을 회복해야 된다. 그래서 선지자 예레미야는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70년, 이사야 70년. 그러니까 사람의 이름도 200년 전에 정확하게 예언. 사람이 그렇게 예언하겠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또 정확하게 70년.
그래서 오늘 에스라서 이제 2장 2절입니다. 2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아멘. 요 2절의 사람들은 귀한 공동체의 지도자 그룹입니다. 스룹바벨, 예수아는 여호수아입니다. 그러니까 총독으로 임명된 스룹바벨, 제일 앞에 그 이름이 소개됩니다. 그리고 예수아, 여호수아 대제사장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그리고 여기 나오는 모르드개는 에스더서에 나오는 모르드개가 아닙니다. 이름만 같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소한 사람들, 이들이 지도자 그룹에 섰습니다. 그래서 에스라서 2장의 수많은 이름들이, 이 족보들이 소개되는데, 이 족보들이 그냥 막연히 소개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잘 보면 3절에 바로스 자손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자손이라고 하는 것은 가족 단위를 말합니다. 바로스 가족. 그래서 바로스 가족, 스바댜 가족, 아라 가족, 이들이 쭉 해서 20절까지 가족 단위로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을 밝혔습니다. 그 다음에 21절에 보면 베들레헴 사람, 베들레헴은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뭡니까? 지명입니다. 같은 고향 사람들. 그래서 베들레헴, 느도바, 아나돗, 이게 다 같은 지역, 같은 동향, 같은 고향 사람들. 그 다음에 36절에 보면 제사장들, 이거는 직능별입니다. 제사장들이 얼마나 돌아오느냐. 그리고 40절에는 레위 사람, 그래서 노래하는 사람, 문지기. 그리고 43절에 느디님 사람들, 이제 43절부터 54절은 레위 사람들, 제사장 레위 사람을 소개하고 성전에서 수종드는 사람들, 성전의 일을 물을 깃고 나무를 패고 이런 사람들, 장막을 옮기는 이런 사람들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55절에 보면 솔로몬의 신복, 벌써 이때는 남유다가 완전히 망한 때인데 솔로몬의 신복이 뭡니까? 솔로몬 왕 시대에 솔로몬 성전을 건축하고 그 성전에서 섬기던 구별된 사람들, 그러니까 수백 년이 지나면서도 그 가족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에 긍지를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성전을 섬기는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느디님 사람들보다는 같은 일을 하면서도 그 일에 대한 자부심이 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무슨 대형 교회에 내가 섬긴다 그런 것이 아니라 비록 작은 공동체지만은 나는 거기에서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삶을 산다. 이게 수백 년 동안 그 긍지를 가지고 살아왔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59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이 소개되느냐, 족보가 분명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이 정말 유다 혈통인지 제사장 혈통인지 분명하지 않은 사람들이 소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했느냐? 이들은 제사장 일을 맡기질 않습니다. 정확하게 일을 구분했습니다. 포로 생활 70년 후에 돌아오는 그 사람들, 그들을 이렇게 가족 단위로 또 고향 단위로 직능별로 사역별로 또 그들이 하는 일의 모습에 따라서 정확하게 이 사람들을 구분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에스라 2장, 1장은 뭐라 그랬습니까? 제2의 출애굽 사건, 2장은 제2의 아브라함 사건이라고 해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포로가 된 사람들은 무려 200만, 300만 명인데 돌아온 사람들은 5만 명이 안 됩니다. 고향으로 간다는데 왜 안 돌아왔을까요? 자기들이 살고 있는 지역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먼 길을 걸어서 가본들 집이 있습니까? 땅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미국에서 70년 동안 살면서 생활의 근거를 확보했던 사람에게 너 한국으로 돌아가라 그러면 쉽게 가십니까? 안 갑니다. 그런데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권고하고 너희 선한 말을 너희에게 실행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게 뭡니까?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42,360명이었습니다.
200만, 300만 가운데서 감동을 받는 사람은 지극히 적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유대인들은 제2의 아브라함 사건. 왜 그렇습니까? 우리 창세기 12장 1절 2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아멘. 그 정든 고향 땅, 모든 삶의 근거가 돼 있는 그곳을 떠난다고 하는 것, 그거 쉬운 거 아닙니다. 미국에서 10년, 20년 살다가도 한국 가라 그러면 두려운 게 많습니다. 왜? 그만큼 변했기 때문에. 그런데 42,360명이 그들이 떠났다고 하는 것, 이것을 제2의 아브라함 사건, 그러니까 제2의 출애굽 사건과 더불어서 제2의 아브라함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땅에 세워질 수 있었다고 하는 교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여정을 생각해 볼 때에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무엇을 원할까요? 너 여기를 떠나라. 하나님이 명령한다고 떠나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입으로는 하나님 가라 그러면 가죠. 안 그렇습니다. 왜? 이게 역사적인 현실이 분명히 우리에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놀라운가 보셔요. 오늘 그 2장 69절에 보면 역량대로 역사하는 곳간에 드리니 금이 6만 1천 다릭, 금이 6만 1천 다릭, 다릭이라고 하는 것은 대략 한 두 돈 조금 더 됩니다. 8.4g이라고 계산이 됩니다. 제가 이것을 계산을 해봤습니다. 6만 2천 다릭이면 금이 대략 520kg입니다. 520kg. 돈으로 환산해 봤습니다. 요즘 금이 1kg에 5천만 원. 그러면 520kg 같으면 260억입니다. 그 당시에 이 금이 어디에서 나온 겁니까? 그들이 바벨론 땅에 살면서 그들이 안정된 그만한 삶을 누렸던 겁니다.
그걸 다 포기하고 전부 다 가져온 거 아닙니다. 그게 떠나시겠습니까? 거의 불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떠났던 그 사람들, 믿음을 지킨 이 사람들, 그들의 이름을 하나씩 하나씩 소개한 겁니다. 그렇게 보면 이 에스라 2장의 이 메시지가 우리에게 엄청난 교훈을 줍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신앙생활 할 때에 온갖 어려움이 있습니다. 힘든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참고 견디고 떠나가면 우리의 이름이 어디에 기록될까요? 에스라 2장에 그들의 가족, 그들의 그룹들이 이름이 기록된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분명히 주님 나라에 기록될 것이 확실합니다. 그 믿음에 동의하십니까? 우리가 오늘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 제목이 분명해집니다. 히브리서 11장 13절 15절 믿음장의 결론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이같이 말하는 자들은 어디를 찾는다고 그랬습니까? 본향 찾는 것을 나타냄이라. 이것이 에스라서에서는 본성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희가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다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다. 우리가 어디로 가느냐? 본성, 본향. 그래서 에스라서에서 본성은 이르라는 히브리 단어지만은 신약에서 본향, 본성은 파트리스라는 단어를 사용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파트리스라고 하는 명칭을 쓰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어떤 삶의 형편에 있든지, 내가 안정된 삶을 살든지 아니면 아직도 안정되지 못한 삶을 살든지 돌아갈 내 고향을 분명히 바라보는 믿음으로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외국인과 나그네가 아니라 순례자, 이 땅에 보내진 하나님의 순례자들로서 오늘 우리 삶의 자리를 믿음으로 잘 지켜서 우리 본향을 향해서, 본성을 향해서 42,360명만 그 본성을 찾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그 무리 속에 포함되는 믿음의 길을 바르게 걷고 그 일에 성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역사의 주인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200만 300만 명이 포로가 되었지만은 세월이 흐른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자 결정했던 42,360명의 사람들처럼 이 땅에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있지만은 하나님의 본성, 하나님의 본향, 이르와 파트리스를 향해서 오늘도 저희들을 부르시고 그 길을 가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 앞에 험하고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절망스럽고 질병이 우리를 유혹하고 무너뜨린다 할지라도 이것에 주저하지 아니하고 마지막까지 그 본향을 향해서 믿음의 선진들처럼 담대하게 나아가 승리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은 사람의 생각과 의지로는 부족합니다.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께서 오늘 저희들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 백성다웁게 모두에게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을 보여주는 은총의 삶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